아, 이게 호흡법을 썼는데 되려나? 뭐라고? 호흡법. 나 1등이에요? 호흡법.
알려줘봐. 호흡법 어떻게 하는 건데? 알려줘봐. 호흡법 알려주고 가.
3분 동안 계속.
이걸 또 알려준다. 어떻게 한다고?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게 내 심장이 벌렁벌렁 이게 만드는 거야. 계속.
그거야? 계속.
이걸 계속 유지했거든?
와, 이거. 아, 그 PD용이다.
아, PD용. 원우 형, 그 혹시 우리 집에 옷방 우리 같이 살면서 만들었잖아.
아니, 근데 그걸 안 냈어, 돈을?
원우 형 가끔 연습할 때 막 청바지에 가끔 좀 멋부리고 오는 날 혹시 알아? 뭐 했는데?
아니, 갑자기 원우 타임에서 민규 타임으로 간 거야, 왜?
뭐 하는 놈들이야, 너네.
호흡법. 호흡법, 호흡법.
야, 쟤 봐, 매니저 형들도 지금 딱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, 지금.
호흡법, 호흡법, 호흡법. 아, 내 호흡법. 아, 제발 호흡법.
근데 원우가 많이 배워왔어. 좀 많이 늘었어.
나랑 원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냥 2tier에 머물고 있었는데.
넌 나의 3tier다.
그리고 친구의 신발을 찾아주기까지 하는. 그러고 나서 A반에 올라간 거야.
와.
야, 오랜만에 너 한번 성대모사 릴레이 해볼래?
그럴까? 누구?
그냥 뭐, 너 자신 있는 거.
자, 원우 씨는 또 오랜만에 또 함께 하는데 또 어떠신가요?
아, 빨리 집 가고 싶습니다.
그래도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탱탱해질 겁니다.
그럼요.
네, 누가 먼저 잠들.